예, 보훈처장님
네, 네,
여기입니다. 예. 그 보훈단체 지원금이 내년에도 한 290억 정도 신청이 되어 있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그 화이트리스트에 연루됐다고 아직 뭐 법적으로 판결이 나진 않았겠지만 화이트리스트에 연루되었던 단체들에 대해서는 신상필벌을 명료하게 해야 되고 앞으로 이런 것을 기준을 법제화를 시켜야 됩니다. 특히 그 개인과 단체를 연동을 시켜야 됩니다. 왜 그런고 하니 그 회장 혼자 한 짓이다고 해버리면은 그 단체가 다 면피가 돼요. 이런 내용들을 담아서 명료하게 해야 되고요. 비교컨대 그 특수임무유공자회 같은 경우에는 세월호 구조 때 자발적으로 가장 먼저 투입되고요. 전국의 수중에 있는 쓰레기, 그러니까 특수임무 유공자들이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는 다 대강 상상이 되잖아요.
네,
주특기를 살려가지고 봉사활동을 너무 잘해요. 숫자는 뭐 한 3,000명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이런 데는 상 줘야 됩니다. 괜히 정치적 중립 안 지키고 여기 저 보훈단체 지원금뿐만 아니라 다른 저 공기업들한테 받아가지고 관제대문에 나갔던 고엽제 전우회 같은 데는 지원금 주지 않는 이런 기준을 세우세요. 그걸 저는 요구를 합니다. 특수임무 유공자는 회관도 없어요. 회관도.
네,
회관 지어주는 예산 반영이 당연히 반영을 시켜야 되고 그 요구를 합니다. 저는.
네.
예, 정재호님 수고했습니다. 다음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